와, 와. 이제 말하면 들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제 저희가 말하면 들려야 되는 거 맞죠?
이건 들려야지. 이것이 되잖아.
음, 아니, 지금 피치가 저희가 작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인다.
아, 아, 마이크 근데 어딨죠?
아니다, 지금 마이크 설정이 안 됐지 싶다.
이쪽인가?
그럼 설정 다시 하면 되는데.
마이크 이거 맞는데. 마이크 테스트 하세요? 어, 나가네. 나간다.
음,
얘가 안 움직이네. 듣기 싫어. 목소리 듣기 싫어. <laughs> 끝.
여기
테스트 끝.
몇 분?
그럼 이렇게 이거 꺼놓고
어. 그냥 이렇게 닫아놓고 아니면 그 네가 다시 또 만들어야 되잖아.
만드는 건 금방 해요, 근데.
그래? 그러면 만들래?
네?
스트림 종료해놓고 시작하기 전에.